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차량의 성능 좋은 대표적인 반사필름 두가지 레인보우 V90 필름과 에이버리 퀸 필름을 외부 모습을 보여드리고 카니발 차량 6가지 색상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반사필름을 선택하실 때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먼저 레인보우 V90 Hyper Gold Green 색상부터 보시면 색감이 어두운 그린 계열이고요. 미러 효과도 과하지 않고 적당한 모습이네요. 실내에서 봤을 때 시인성도 한번 보시고요. 다음은 에이버리 퀸 필름 Glittery Royal Green 색상입니다. 색감은 밝은 그린 계열이고요. 미러 효과는 레인보우 필름보다 좀 더 있는 편입니다. 실내에서 봤을 때 시인성도 확인해 보시고요. 차단율 성능은 두 필름이 비슷하기 때문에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반사 필름의 장점은 시인성이 좋고 외부 프라이버시 효과가 일반 블랙 필름보다 높다는 점이 있고요. 외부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차량을 좀 더 돋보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카니발 차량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장 많이 출고되는 Snow White Pearl 차량입니다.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무난한 색상이죠. 다음은 Aurora Black Pearl 색상 차량. 세차 후에 광이 날 때는 모든 색상을 압도하죠. 다음은 Pantera Metal 차량. 블랙 차량만큼 어두운 계열이고 개인적으로 블랙보다 나은 것 같아요. 관리하시기도 블랙보단 조금 더 편할 것 같고요. 다음은 Silky Silver 차량.
연한 은색 계열이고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밝습니다. 다음은 플레어 레드 차량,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색감이에요. 마지막으로 아스트라 블루 차량은 짙은 블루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6가지 색상으로 차량을 선택하실 수 있고, 실내 색상은 misty gray, cotton beige, saddle brown 3가지인데 실키 실버 차량과 플레어 레드 차량은 실내 색상을 선택하실 수 없고 새들 브라운으로만 출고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실제로 보시면 실내 색상은 cotton beige와 misty gray가 가장 무난하고 괜찮습니다. 정리하자면 밝은 화이트 색상 차량은 cotton beige가 잘 어울리고 어두운 블랙 계열 차량은 misty gray가 잘 어울립니다. 차량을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사필름 선택하실 때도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카니발 신차 패키지 가격과 종류는 올댓 카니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영상 설명란에도 링크 해드릴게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